한 시대를 풍미했던 축구의 신, 화려한 드리블의 대명사, 축구 황제, 외계인 등으로 불렸던 호나우지뉴가 존경하고 스승이라고 칭하는 레전드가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출신인데요. 그 레전드 선수가 이강인 선수에 대해 발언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최근 축구 커뮤니티에서 다시금 재조명되며 화제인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강인이 3호 도움을 기록했지만 파리 생제르맹의 리그 우승은 다음 경기로 미뤄졌습니다. PSG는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리그앙 31라운드 르 아브르와 경기에서 3대3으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해 승점 3점을 추가, 승점 72점을 만들었다면 리그 우승을 확정 지을 수 있었던 PSG는 아쉬운 무승부로 승점 70점을 기록, 우승 조기 확정을 다음 라운드로 미뤘습니다. 다만 리그 2위 AS 모나코가 29일 있을 리옹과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한다면 PSG의 우승은 확정됩니다. 오히려 5월 2일 독일에서의 챔스 4강 1차전 원정 경기가 있기 때문에 주전급에게 휴식을 주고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이라는 예상도 있는데요. 프랑스의 프렌치 풋볼 위클리는 이강인의 도르트문트전 선발을 예상했습니다. 이 매체는 도르트문트전의 리카 에르난데스, 밀란 슈크리니아르가 수비수로 시간을 가질 것이고 중원은 이강인이 완성할 것이다. 또 공격진에는 음바페, 뎀벨레, 곤살로 하무스로 도르트문트를 괴롭힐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프랑스의 르파리지앵도 도르트문트전 베스트 11을 전망했는데 이강인이 포함됐습니다. 이 매체가 전망한 선발 라인업은 골키퍼 잔루이지 돈나룸마, 수비 아치라프 하키미, 밀란 슈크리니아르, 리카 에르난데스, 누노 멘데스, 중원은 이강인, 마누엘 우가르테, 파비안 루이스, 공격 우스만 뎀벨레, 곤살로 하무스, 킬리안 음바페로 구성됐습니다. 아마도 주전급 선수들이나 이강인 선수나 짧은 시간이라도 르아브르전에서 경기 감각을 위해 뛸 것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챔스 1차전인 5월 2일 도르트문트전입니다. 르아브르전에서 나선다면 좋은 모습을 보여 도르트문트전에서 1점 냈으면 좋겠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PSG가 교체 카드 3장을 사용했습니다. 바르콜라 대신 세니 마율루, 아센시오 대신 이강인, 뎀벨레 대신 킬리안 음바페를 투입했습니다. 후반 8분 박스 안 오른쪽 측면을 파고들어 공을 잡아낸 이강인은 오른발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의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PSG가 위기에 처했는데요. 후반 14분 박스 안에서 다닐루가 네고를 손으로 쳐냈고 이후 비디오 판독 VAR이 진행됐습니다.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결국 르부아르가 골을 추가했습니다. 득점이 급해진 PSG는 후반 17분 콜로 무아니, 마르퀴뇨스 대신 곤살로 하무스, 밀란 슈크리니아르를 투입했습니다.
이후 PSG는 르아브르의 박스 근처에서 공을 돌리며 기회를 노렸지만 좀처럼 슈팅 찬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후반 33분 PSG가 한 골 따라붙었습니다. 하키미가 하무스에게 패스한 뒤 곧장 박스 안으로 뛰어 들어갔고 하무스는 다시 하키미에게 찔러줬습니다. 하키미는 정교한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이후로도 PSG는 계속해서 르아브르의 골문을 두드렸습니다. PSG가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후반 39분 이강인이 박스 앞에 음바페에게 패스했고 음바페는 뛰어들어가는 하무스에게 공을 연결했습니다. 순식간에 만들어진 골키퍼와 1대1 찬스, 하무스는 슈팅했지만 골키퍼 아르투르 데스마스가 얼굴로 막아냈습니다. 환상적인 연계 플레이의 시작이 되는 패스를 이강인 선수가 멋지게 넣어주고 음바페가 다시 하무스에 내줬으나 아쉽게 골로 연결되지 못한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패배가 짙어지는 분위기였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6분이 주어졌습니다. 추가 시간 5분 이강인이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공을 전달받은 이강인은 채찍 같은 왼발 크로스를 올렸고 하무스의 머리에 정확히 배달, 강력한 헤더로 연결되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PSG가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경기 막판까지 득점을 노린 PSG지만 경기는 3대3 무승부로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종료 후 평점 전문 매체 폼몹은 양팀 선수들의 평점을 공개했습니다. 이강인은 45분만 소화하고 7.2점의 괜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센시오와 교체로 그라운드를 밟은 이강인은 슈팅 1회와 패스 성공률 89%, 기회 창출 1회, 상대 박스 내 터치 4회, 볼 리커버리 1회를 기록하면서 존재감을 제대로 뽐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소파스코어 평점에서는 7점을 받았습니다. 이는 마지막 동점골을 넣은 하무스, 에머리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평점이었습니다. 에머리 선수는 풀타임을 뛰었고 이강인 선수는 45분만 뛰었는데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특히 후스코어드.com 평점에서는 하무스가 8점이고 이강인이 7점으로 에머리, 비티냐보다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에머리는 6.7점, 비티냐는 6.3점이었습니다. 이날 하무스가 8점으로 가장 높았고 하키미가 7.5점으로 2등이었고 이강인 선수가 7점으로 3등을 기록했습니다. 패배할 수 있었던 팀을 마지막 택배 크로스로 팀을 구해낸 멋진 어시스트를 인정받았습니다. 이강인은 매력적으로 축구하는 훌륭한 선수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리빙 레전드 JJ 오코차는 소속팀 후배가 된 이강인 얘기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코차는 PSG 구단이 최근 서울 압구정동에 플래그십 스토어 출시를 결정하면서 홍보대사 성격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는 스포츠 서울을 비롯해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이강인과 관련한 얘기에 반가워했는데요. 구단 역사가 담긴 여러 기념품이 놓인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가장 인기를 끄는 건 한글로 새겨진 이강인의 유니폼입니다. 그는 이 얘기에 부럽다. 내가 선수일 때 이런 유니폼이 나왔으면 많이 팔렸을 것 같다면서 팀이 선수를 가족 일원처럼 느끼도록 얼마나 다가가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강인은 정말 훌륭한 선수이다. 매력적으로 축구를 한다. 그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축구를 한다. 팀에 큰 도움이 되고 팬이 좋아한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극찬했습니다. 오코차는 1990년대 중반 나이지리아 황금기를 이끌었습니다. 1998년부터 2002년까지 PSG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불렸습니다. 4시즌간 84경기를 뛰면서 23골을 기록, 공격진을 이끌었습니다. 1998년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할 당시 1,400만 파운드 236억 9천만 원으로 아프리카 선수 최고 몸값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방한으로 플래그십 스토어는 더욱더 빛이 났는데요. 관계자는 PSG에서 먼저 연락이 와서 국내에 준비하게 됐다. 국내 패션계의 입지를 굳히고 있는 사운드샵 발란사와 특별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호나우지뉴의 스승으로도 알려진 오코차는 10일 유소년을 대상으로 특별 트레이닝을 진행했습니다. 호나우지뉴가 아주 화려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호나우지뉴는 브라질 리그 때만 해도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개인기를 화려하게 펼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요. 그의 플레이의 변화의 계기를 맞이하게 된 때는 프랑스의 명가 PSG에 합류한 이후부터입니다. 첫 훈련 세션에 들어간 호나우지뉴는 나이지리아의 흑보석 오코차의 플레이를 보고 푹 빠지게 됩니다. 다양한 개인기를 펼쳐 4명을 제치는 모습을 보는 순간 나는 그의 플레이에 매료될 수밖에 없었다. 오코차는 본능이 아닌 계산된 개인기를 펼쳤다라며 선배를 치켜세웠습니다. 그리고 첫 훈련이 끝나고 호나우지뉴는 곧 바로 오코차에게 가서 몇몇 개인기를 알려달라 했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큰 변화를 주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코차는 사이드 지역에서 중앙 지역에서 상황별로 쓸 수 있는 개인기를 체계적으로 가르쳐줬고 그리고 지금의 화려한 호나우지뉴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만약 호나우지뉴가 오코차를 만나지 못했다면 우리가 아는 외계인은 탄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프랑스 매체의 보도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레전드로 거듭나기 전 오코차도 축구스타를 동경하면서 성장했습니다. 동기부여를 심어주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어린 선수에게 영감과 동기부여를 주려고 했다. 존경하는 선수가 있다는 건 좋은 일이다. 그런 선수처럼 되기 위한 과정 속에서 도전과 동기부여를 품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